안녕하십니까. 이제 LabVIEW를 시작하시거나 LabVIEW를 사용하고 있는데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LabVIEW 관련된 동영상 강좌를 업로드하고 있는 LabVIEW Master 유튜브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LabVIEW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입력 신호의 펄스 폭을 구하는 간단한 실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실습 코드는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업로드하고 있으니 소스 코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실습할 내용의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먼저 살펴보면은 어, 주파수라고 하는 임, 어, 사용자 입력 컨트롤이 있겠고요. 그리고 그래프 인디케이터가 있고 그 다음에 pulse width라고 하는 숫자형 인디케이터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주파수 값을 사용자가 인가를 하시게 되면은 이 오른쪽과 같이 어, 어떤 그, 어, 신호가 이제 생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파수를 오로 하게 되면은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신호 시뮬레이션이라고 하는 함수를 사용을 해서 사인파 신호를 만들었는데 여기에서 주파수를 오로 하게 되면은 사인파 신호가 다섯 개가 나오도록 출력을 내보내겠다는 의미가 되겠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사인파의 한 주기가 자, 시간으로 따졌, 시간 엑스축으로 따졌을 때 자, 이백으로 표현이 되는데 자, 여기에서 이 폭 같은 경우는 그 진폭을 영을 기준으로 했을 때 폭은 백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폭을 그 pulse width를 이제 구할 수 있는 그런 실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어, 실습을 진행할 때 사용하기 위한 신호는 신호 시뮬레이션 함수를 이용해서 만드실 수가 있게 되겠고, 그 다음에 관련된 신호를 입력받아서 자, sub 브이아이에 인가를 해주시게 되면은 sub 브이아이 출력으로는 이제 pulse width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게 되겠는데, 이 sub 브이아이 형태는 LabVIEW에서 제공하고 있는 신호 처리 함수 중에서 이제 변이 측정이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 아이콘 모양에서 보는 거와 알 수 있듯이 입력 신호에 대해서 이제 극성을 라이징이냐 폴링이냐를 이제 구분하실 수가 있게 되어 있고, 그때 출력을 이제 변이 지속 시간 정보를 얻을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변이 이전, 이후 값을 구하실 수가 있고, 측정 정보를 클러스터 형태로 얻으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실습에서는 이 측정 정보의 클러스터 값 중에서 이제 엔드 타임을 참고를 할 겁니다. 그래서 sub 브이아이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입력으로 인가한 신호를 입력받아서 한 번은 상승, 한 번은 하강에 대해서 이 엔드 타임 정보를 각각 구합니다. 그러면은 하강에서 상승 시간 차이를 빼면은 그게 결국 pulse width 정보가 되겠죠. 그래서 절대값 함수를 사용을 하고 다음과 같이 빼기 연산을 하시게 되면은 이제 pulse width의 출력으로 입력 신호의 펄스 폭을 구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론은 이 정도로 마치겠고요. 간단하게 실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탕화면에서 새로 만들기의 폴더에 신호의 펄스폭 구하기라고 하겠고요.
자, 경로를 복사하시겠고, 자, 파일에서 새 브이아이에서 자, 컨트롤 S를 누르시겠고요. 자, 경로를 붙여 넣으시고 테스트할 브이아이 이름도 동일하게 하겠습니다. 우선 바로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메인 브이아이에서 할 거는 입력 신호를 인가를 해 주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신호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은 Express 브이아이에서 제공하고 있는 신호 시뮬레이션 함수를 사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함수 팔레트에서 지금 보면은 Express 카테고리 가신 다음에 입력 부분에 가보시게 되면은 신호 시뮬레이션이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이걸 불러오시겠고요. 참고로 Express 브이아이 같은 경우는 자, 블록 다이어그램 가져오시게 되면은 이제 dialog 형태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관련된 함수 같은 경우는 자, 사인파, 사각파 또는 삼각파, 톱니파, 그 다음에 디씨 성분을 출력으로 내보내줄 수가 있게 되겠는데요. 자, 사인파를 선택하시겠고요. 주파수는 그냥 십으로 하겠습니다. 자, 확인 누르시겠고요. 그리고 어, 기본적으로 Express 브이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파란색 바탕에 아이콘으로 제공이 되는데, 그리고 또 아이콘의 크기가 크죠. 그래서 이거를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자, 아이콘으로 보이기로 하시게 되면은 보통 우리가 사용하는 아이콘 크기로 변환이 되겠고요. 라벨을 아래쪽으로 배치하시겠고, 입력 부분에 보면은 자, 주파수 부분에서 자, 컨트롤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주파수 값을 변환함으로 인해서 사인파의 주기를 결정을 하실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 출력해서 자, 그래프 인디케이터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번 동작을 시켜 볼게요. 지금 보면은 지금 한 주기의 사인파가 나왔는데요. 자, 이거는 블록 다이어그램 가신 다음에 자, 여기에서 더블 클릭 하시겠고요. 지금 여기에서 보면은 사이클의 정수배 샘플이라고 하는 체크박스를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주파수가 십이면 열 개가 나오고요. 자, 오로 하시게 되면은 다섯 개가 나오게 운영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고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자, 오로 하시게 되면은 다섯 개가 나오고, 뭐 이로 하시게 되면은 두 개가 나오겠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자, 저장하시겠고요. 자, 여기에서 서브 브이아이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입력 신호를 만들었으니까요.
자, 관련된 브이아이를 자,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하나 생, 생성하시겠고, sub 브이아이 파일 이름은 sub get pulse width라고 하겠습니다. 자, sub 브이아이를 만들 때 항상 기계적으로 하는 게 있죠. 우선 자, 여기 보면 이 부분은 다 지우겠고요. 아이콘 더블 클릭 하시겠고, 자, 아이콘 모양을 드래그해서 컨트롤 X로 잘라내시겠고, sub get pulse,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글자 크기 때문에 사이즈는 구로 하겠고요. 그리고 모듈화 작업을 할 때 항상 하는 게 있죠. 실버에서 데이터 컨테이너에서 에러 입력과 에러 출력을 자, 가져오도록 하겠고요. 커넥터 펜은 왼쪽 하단과 자, 오른쪽 하단을 연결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로 가셔가지고 자, 오늘 코딩, 코딩할 내용은 다음과 같은 거죠. 우선 케이스 구조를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 구조의 입력 선택자에 에러 클러스터를 연결시켜 주도록 하겠고요. 자, 에러가 있는 경우에는 입력 에러를 출력으로 내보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에러가 없는 경우에 대해서 이제 코딩을 할 텐데, 자, 어떻게 할 거냐면은 신호처리 카테고리 가보시게 되면은 여기서 waveform 측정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요. 여기에 가보시면은 변이 측정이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론에서 살펴본 그 함수를 불러오도록 하겠고요. 자, 하나 더 필요하니까 하나 더 복사하시겠고, 우선 에러 클러스터를 연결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시간을 구할 텐데, 우선 첫 번째로는 극성을 자, 상수를 하나 만들겠고요. 상승으로 하시겠고, 두 번째로는 자, 하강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입력으로 신호를 인가해 주셔야 되겠는데요. 자, 신호를 입력하는 방법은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 보면은 자, 데이터, 신호 입력의 데이터 타입이 waveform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프론트 패널로 가셔가지고 자, 컨트롤 팔레트에서 자, 실버에서 그래프에서 자, 저는 waveform 그래프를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관련된 정보를 입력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록 다이어그램에서 이, 이 waveform 그래프를 어, 라벨을 시그널로 바꿔볼까요? 이렇게 하시겠고, 입력을 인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indicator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겠고 컨트롤로 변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와이어 정리하시겠고요. 자, 관련된 값을 동일하게 인가를 해주도록 하겠고요. 자, 관련된 함수의 출력으로는 이제 측정 정보라고 하는 클러스터 타입의 데이터가 나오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은 어, start time과 그 다음에 end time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이콘 모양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자, 그 펄스가 있다고 했을 때 펄스의 rising edge 부분에 내가 어느 레벨부터 이거를 그, 그 threshold 레벨에 이제 그 검출됐는지, rising에 대해서 검출됐는지 그 start하고 end가 있는데, 저는 start time을 취하지 않고 end time을 취하도록 하겠고요. 마찬가지로 하강일 때도 보면은 threshold 레벨에 걸리는 시작점, 시작 시간과 end 시간이 있는데 저는 end time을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cluster class and variant에서 이름으로 풀기 함수를 불러오시겠고요. 그래서 측정 정보를 자, 이렇게 봤는데 측정 정보 중에서 end time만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그대로 복사하시겠고요. 자, 하강일 때의 end time. 자, 그래서 이 두 개의 차가 결국에는 펄스 폭이 되겠죠. 그래서 숫자 카테고리에서 자, 빼기 함수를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자, 이렇게 하시겠고, 그리고 혹시 모르기 때문에 이 뺀 값에 절대값을 취하시면 좋겠죠. 그래서 절대값 함수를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고요. 자, 라벨 보이게 하겠고요. 자, 출력에서 indicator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pulse width라고 하겠습니다. 자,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좀 최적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front panel로 가셔가지고 이 pulse width에 대해서도 커넥터 패널을 연결시켜 주셔야 되겠죠. 우선 자리 맞춤은 제가 가운데로 하겠고요. 자, 이렇게 하시겠고, 이제 main 브이아이에서 이 관련된 sub 브이아이를 호출해 주시면 되겠죠. sub 브이아이를 드래그해서 가져오시겠고요. 그 다음에 sine bar 부분은 삭제를 하겠고, 자, error cluster 연결시켜 주도록 하겠고요.
자, 사인파 출력을 다음과 같이 연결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신호 시뮬레이션의 출력 데이터는 이제 다이나믹 데이터 타입인데, 이거를 자, 이렇게 waveform 형태로 연결시켜 주시게 되면은 자동으로 다이나믹 데이터로부터 변환이라고 하는 함수가 삽입이 되면서 자, 이렇게 배중도 데이터 타입의 일차원 배열 형태로 입력을 자, 얻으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거 주소 써놓을까요? 자, 다이나믹 데이터로부터 변환이라고 하는 함수가 자동으로 생성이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이렇게 두 개를 자, 카피하시겠고요. pulse width는 이쪽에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련된 정보를 이제, 어, pulse width는 이 sub 브이아이의 출력 값을 연결시켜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시그널에 대해서는 인디케이터로 변환하시겠고, 자, 이렇게 연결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이제 코드가 다 완성이 됐고요. 필요 없는 것들은 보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 팔레트도 닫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sine wave 데이터를 자, 두 주기를 인가하겠다는 의미가 되겠죠. 자, 실행하시게 되면은 지금 보면은 이백오십이 되는데요. 자, 사로 해볼까요? 자, 오로 해보겠습니다. 자, 오로 했을 때 딱 한 주기가 이백이기 때문에 pulse width가 백으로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겠고, 만약에 신호를 바꿔보고 싶다 그러시면은 신호 시뮬레이션에서 자, 사각파로 해볼까요? 이렇게 해서 확인을 누르시겠고요. 자, 마찬가지로 자, 육으로 하고 십으로 했을 때 지금 보면은 한 주기가 백인데 자, pulse width는 오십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LabVIEW에서 제공하고 있는 함수 중에서 이제 신호 처리 함수 중에 지금 보면은 아 이게 잠, 잠시만 이거를 멈추고 여기에도 주석을 표시하는 게 낫죠. 함수 이름이 자, 변이 측정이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함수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펄스의 자, rising edge하고 falling edge의 상세 정보를 얻으실 수 있기 때문에 rising edge에서의 end time과 falling edge에서의 end time 두 개를 구한 다음에 차를 절대값으로 취하게 되면은 그게 즉 pulse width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간단하게 LabVIEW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입력 신호의 펄스 폭을 구하는 실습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이번 강좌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